어떻게 산하대지가 생겼습니까? 하니까 산하대지가 어떻게 생겼단 말이냐. 생긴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똑같이 반문하거든요. 우리 보고 듣는 게 이게 생긴 적이 없어요. 그래 희한한 노릇이죠, 이게. 이게 꿈이라서 그래요, 꿈이라서. 꿈꿀 때는 우리가 다 있잖아요. 주관도 있고 객관도 있고 다 있는데 꿈 깨보면 하나도 없잖아요. 똑같은 도리입니다. 근데 꿈꾸는 자는 있어요. 꿈꾸는 자가 바로 상주진심이에요. 그게 바로 불심이고 아까 얘기한 결정심이고 신심이고 자성이고 불성이고 뭐 이름이 한도 끝도 없죠. 원각이고 대각이고 뭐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의 망념이라든지 이 번뇌라는 게 본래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육조 스님도 보면은 보리범무수요 명경력 비대라 본래 무일물인데 하처야 지내리요 이렇게 게송을 썼잖아요. 이 보리라는 것도 나무가 아니고 명경이라는 것도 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깨달음이니 마음 거울이라는 것도 없다는 거예요. 본래 한 물건도 없는데 어찌 그 때가 끼겠느냐는 거예요. 본래 한 물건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조 신수 스님은 쓸고 닦으라 했잖아요. 그죠? 본래 없기 때문에 쓸고 닦을 게 없다는 거예요. 그걸 깨쳐버리면은 끝이 나버려요. 근데 본래 있다고 생각하고 쓸고 닦으면 없어지겠어요? 영원히 안 없어집니다. 꿈속에서 쓸고 닦잖아요. 계속. 그런 걸 이제 유위법이라 해요. 꿈을 깨버리는 걸 무위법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번뇌 망상이라든지 이런 제업이라든지 불안한 마음이 본래 없다는 거. 그리고 상락아정의 그 상주진심, 그거는 본래 있다는 거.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그걸 모르면 30년, 40년 닦아도 안 됩니다. 이 법문을요. 그래서 이제 이조 스님이나 삼조 승찬 스님 법문이 똑같은 거예요. 그게 불안한 마음하고 제업이 그냥 이름만 바꿔진 거지. 그거 똑같이 자기가 그렇게 깨쳤기 때문에 그렇게 딱 얘기하니까 바로 깨치거든요. 근데 이제 혜가 스님 같은 경우는 이미 뭐 노장의 달인인데도 마음이 불안하니까, 근데 이제 달마 스님이 바로 안 가르쳐 줍니다. 그 추운데 눈 오는데도 나오지도 않아요. 그때 믿음을 보이게 하려고 팔을 자르잖아요. 팔을 하나 잘라버리거든요. 그 피가 솟구치고 그대로 죽죠. 지혈이 안 되면 죽겠죠. 근데 그 안심 법문을 듣고 그 피가 멎었다고 합니다.
그렇고 그 혜가 스님 때부터 이제 중국 스님들이 보면 아미타불 할 때 한 손으로 하잖아요. 그 혜가 스님 때문에 그래 됐대요. 팔이 하나가 없으니까 <laughs> 아미타불. 예, 그래서 그랬대요.
나무아미타불.
이제 그분들은 그렇게 신심이 팔을 자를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바로 깨쳐버리거든요. 그 아르마리로 깨친 게 아니고 그 신심으로 한 거예요. 대신심으로 바로 깨쳐버려요. 이 이제 승찬 스님도 자기가 문둥병이 걸려가고 너무 괴로우니까 그 말에 깨쳐진 거거든요. 그래갖고 그 문둥병은 이제 바로 낫지는 않고 서서히 낫다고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조 도신 스님인데요. 도신 스님 법문도 비슷합니다. 보면은 이제 도신 스님은 이미 14살 때 이제 이렇게 벌써 지견이 났다고 해요. 그래서 도신 스님이 이제 이 승찬 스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떤 것이 부처의 마음입니까? 그러니까 승찬 스님이 그대는 지금 무슨 마음인가? 사조 도신 스님이 다시 묻습니다. 저는 지금 마음이 없습니다. 삼조 승찬 스님이 다시 얘기합니다. 그대도 마음이 없거늘 부처님이 무슨 마음이 있겠느냐? 우리 망념이라는 게 본래 없다는 거예요. 있다고 생각할 뿐이지. 그래서 도신 스님이 다시 묻습니다. 하상께서 해탈 법문을 가르쳐 주시길 바랄 뿐입니다. 하니까 승찬 스님이 누가 그대를 속박했는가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또 깨쳐버려요. 아무도 없습니다. 하니까 그대가 바로 해탈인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속박했다고 생각하는 그게 본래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속박한 거지. 자기 생각이 속박했잖아요. 근데 생각은 본래 없다 했잖아요. 아까 그죠? 생각은 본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깨달은 조사 스님들 그 선문답 인가 받은 그 내용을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이제 그 불안한 마음하고 여기 제업하고 여기는 속박이잖아, 그죠? 본래 없다는 거예요, 속박은. 근데 이거를 이제 깨쳐야 됩니다. 그냥 아름아리로는 안 되고요. 제가 진짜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런 신심을 갖고 됐을 때 이제 이렇게 큰 깨달음이 오거든요. 이 신심명은 하여튼 <clears throat> 사언절구로 아까 보면 네 글자로 돼 있잖아요. 그죠? 146구 584자입니다.
법성게보다는 훨씬 길죠. 내용으로 보면은 우리 의상스님의 법성게가 정말 대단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보면은 좀 중복된 느낌이잖아요. 그죠? 중복된 느낌이 많고, 이 이제 삼조 승찬 스님이 이 신심명을 통해서 불이법문을 얘기한 거예요. 불이법문을. 근데 불이법문은 근원은 원래 유마경이 불이법문의 근원이에요. 선종의 소의경전이 사실은 유마경입니다. 이 유마경에 이제 불이법문이 나오고 그 여러 보살들이 이제 유마거사한테 불이법문이 뭐라고 뭐라고 다 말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수보살이 이제 불이법문을 알려달라 하니까 유마거사 가만히 있잖아요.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가만히 있었어요. 그걸 양구라고 하거든요. 양구. 그 침묵의 언어죠. 거기서 이제 문수보살이 이제 찬탄을 하거든요. 문자도 언어도 없는 이것이야말로 진실로 불이법문에 드는 길입니다. 이제 그 유마거사가 양구를 했을 때 그때 있던 오천보살이 불이법문에 들어 무생법인을 증득했대요. 유마거사 그 한 분 때문에. 다른 사람은 다 설명했잖아요. 뭐가 둘이 아니다. 아와 무아가 둘이 아닌 게 무아의 참뜻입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아와 무아가 둘이 아니에요. 무아를 주장하는 사람은 거기 무아에 또 빠져있고, 우리 중생은 또 아에 빠져있잖아요. 아와 무아가 둘이 아닌 게 무아의 참뜻이에요. 그런 법문이 유마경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불이법문은 상대적인 차별을 끊고 절대 평등한 그런 이제 진여의 세계로 들어가는 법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생법인은 보통 이제 보살 7지, 8지에서 깨친다 하거든요. 그래서 극락에 가서도 무생법인을 깨치는 거예요. 이 나고 죽음이 없는 도리를 깨치는 거예요. 이 생사가 본래 없다는 걸 깨쳐야 돼요. 우리는 생사가 있잖아요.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예, 생사가 본래 없는 걸 깨쳐야 돼요. 생사도 본래 없고 불안한 마음도 본래 없고 죄업도 본래 없고 속박도 본래 없다는 걸 깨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 깨칠 때는 생사 없는 도리를 깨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본무생사라 하거든요. 생사가 본래 없다는 걸 깨치는 거예요. 처음 깨칠 때가. 그 다음에 이제 생사가 본래 없는 도리를 완전히 체득해야 돼요. 체득이 돼야 거의 두려움이 없어지겠죠.
그러고 완전히 이제 그 다음에는 계무생사예요. 채무생사, 계무생사. 계무생사는 생사 없는 도리하고 완전히 계합이 돼요. 완전 무심도인이에요. 누가 욕을 해도 무슨 칭찬을 해도 전혀 미동이 없어요. 그 경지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용무생사예요. 생사 없는 도리를 쓰는 단계예요. 묘용을 일으키는 단계인데 이거는 보살의 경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근본지 무분별지를 깨쳐도 후득지 방편지 차별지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 방편지는 육지보살 이후에 나옵니다. 신통이. 초지보살도 나오지만은 진짜 신통은 육지보살 이후에 나옵니다. 그래 그 도리를 모르면은 후득지 방편지가 전혀 안 나오겠죠. 그게 단 줄 알면 요거밖에 없어 하잖아요. 요거밖에 없는 줄 알면은 그것도 끝나버려요. 거기서 묘용을 쓸 수 있어야죠. 불가사의한 그 해탈의 경지, 사사무의 법계까지 들어가야 되죠. 근데 염불하면 그렇게 되잖아요. 염불하면. 그래갖고 그 유마경에도 그래 불이법문이 나오고 이 신심명에도 거의 40가지로 이렇게 대대를 하거든요. 보면은 뭐 나오지 않습니까? 아까 쭉 읽어보셨지만은 두 가지 극단을 가지고 비교를 하면서 둘이 아니라고 계속 나가거든요. 그걸 가지고 육조단경에서는 또 이 대대법을 설하고 있어요. 이 신심명의 그 대대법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육조단경 보시면은 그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대대법으로 이렇게 반박을 하라는 거예요. 항상 이런 식으로 불이법문으로 대답을 하면은 그 사람을 제압할 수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하여튼 이 신심명은 첫 구절이 이제 지도문안이여 유형간택이니 단막증해하면 통연명백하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양극단의 제일 큰 게 바로 이제 사랑하고 미워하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랑하고 미워하는 이것만 없으면은 헌칠하게 명백하리라, 통연 명백하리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양극단의 대표적인 게 사랑하고 미워하는 마음이거든요. 사랑해갖고 그게 충족이 안 되면 고통스럽잖아요. 또 미워하면 또 서로 또 증오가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더 악순환이 되고.
이 하여튼 신심명은 첫 구절은 지도문안이요 유행간택입니다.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오직 분별심을 실증내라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이 분별심, 시비분별 때문에 모든 분쟁과 고통이 일어나잖아요. 우리 이스라엘도 보고 그러지만은 그 사소한 종교적인 그 차이 때문에 끝없이 죽고 죽여놨잖아요. 거의 2000년을 그렇게 살아오고 있잖아요. 끝이 나겠어요? 끝이 안 납니다. 또 당한 사람은 또 보복하겠죠. 그 자식들이. 그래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으니. 그래서 이제 어떤 스님들은 깨닫는 것이 세수하다 코 만지기보다 쉽다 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대신심이 있어야 돼요. 아까 혜가 스님이라든지 승찬 스님이라든지 도신 스님처럼 자기가 억수로 다급하고 이 스님은 위대한 선사니까 믿은 거예요. 그러면 그 말에 딱 깨쳐버려요. 안 믿으면 못 깨칩니다. 저 사람 얘기하는 거 못 믿는데 어떻게 깨쳐요? 근데 하여튼 이 승찬 스님은 위대한 도인이고 수많은 선사들이 신심명을 인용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대단한 글이라는 거죠. 하여튼 절에 가면은 입차문내 막존지혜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들어오는 사람은 이 아르마를 내지 마라 이렇게 하거든요. 모든 공부의 근본이 바로 이거예요. 시비분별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염불도 많이 하면 할수록 시비분별이 사라져야 돼요. 염불하면서 뭐 시비분별하고 맨날 남의 얘기나 하고 뭐 그러면 그 공부 안 된 거예요. 염불할 시간밖에 없는데 무슨 그걸 이제 자기 내가 시비분별이 얼마나 많은지 자기가 알잖아요. 항상 그걸로 점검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 사람이 도인인지 아닌지 그걸로 판별이 돼요. 분별심이 얼마나 많은지 그걸 보거든요. 그러고 분별심하고 자비심이 나와야 돼요. 자비심이 대자대비가 나와야 진짜 도인이에요. 왜냐하면 보살의 경지 이상은 다 동체대비거든요. 그래서 지도문안 유행간택 단막증에 통역면백하리라. 여기서 이 신심명 법문은 사실은 끝이 납니다. 그러고 뒤에는 그냥 중언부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리유차하면 천지현격하나니 털끝만큼 어긋남이 하늘과 땅 사이처럼 멀어지나니. 그래서 이제 어떤 스님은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근데 그 스님은 수미산 이렇게 하잖아요. 자기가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그게 호리유차 천지현격이에요.
그리고 어떤 거사님이 이제 그 제각 선원에서 인가를 받은 분이 70명이나 있다 하더라고. 지금 그 유튜브도 그렇고 TV에도 가끔 나오시는 그분의 이제 제자분들한테 70명이 인가를 받았대요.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철야에 한 3번 정도 나온 분이 있거든요. 그분은 하여튼 말끝마다 자기가 공을 체험했대요. <laughs> 근데 이제 그분은 안지는 오래됐어요. 한 10년 이상 됐기 때문에. 그래, 그런 말 하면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호리유자 천지형격이잖아요. 그래서 역독현전이어든 막존순약하라. 그 진여일심짜리가 내 앞에 나타나게 하려거든 순과 역에 차별을 두지 말아라. 이것도 대대법이거든요. 우리가 다 꿈속에서 좋으니 싫으니 사랑하고 미워하니 다 그러고 살고 있거든요. 고통스럽게. 나가고 물러가고 이런 것도 다 분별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은 위순상쟁이 시비 신병이니 거스르고 따름이 아직 있으면 이것이 마음의 병이니. 그래서 이제 수행의 기본 원칙은 있는 그대로 봐야 돼요. 있는 그대로요. 좋다 나쁘다 붙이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 여실지견해야 되거든요. 금강경에도 보면 여실지견 하나 나오잖아요. 상을 붙이면 안 되고 그냥 무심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황벽 스님은 일체법 무심이 해탈이라 했거든요. 일체법에 무심하면 바로 해탈이다. 따로 찾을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능엄경에 보면은 4대 5원 18개 이게 전부 여래장 여래장 묘진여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깨달음 아닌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집착만 안 하고 12분만 안 하면요. 전부 다 그 여래장 묘진여성인 거예요. 이게 결론은 그겁니다. 그런 얘기 하려고 이제 얘기도 하고 제 얘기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식현지하고 도로염정이로다. 현묘한 이치를 알지 못하고 한간 마음 다짐만 수고를 뿐이다. 아까 그 이제 승찬 스님이 인가받을 때 그 법문이 그런 게 핵심이에요. 본래 없다는 거예요. 생사가 본래 없잖아요. 그죠? 생사도 본래 없고 불안한 마음도 본래 없고 죄업도 본래 없고 속박도 본래 없다는 거예요. 그걸 깨치는 게 본무생사거든요. 그걸 알아야만 그 현지가 되는 거예요. 현묘한 종지를 깨친 거거든요. 그거 모르면 그냥 백날 해도 소용없어요. 팔만대장경을 몇 번 읽어도 소용없어요. 그거를 못 깨치면. 참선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염불하는 분들도 그 도리를 알고 하면은 우리가 극락세계로 가는 것도 극락세계도 여전히 환상의 세계인데 그래도 일진법계에 가장 가까운 세계예요. 거기가. 상적강토는 완전히 그 진리의 세계고요. 고전까지는 그래도 이제 환상의 세계지만 가장 일진법계에 가까운 세계입니다. 거기는. 거기는 남녀가 따로 없잖아요. 그 희한하잖아요. 그죠? 생각하는 대로 다 되고. 굉장히 진리의 그 일체유심조가 그대로 실현되잖아요. 순식간에 그 시방세계 부처님을 공양하고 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지금 가장 가까운 별나라도 비트 속도로 뭐 몇 년이 걸리잖아요. 태양빛도 우리한테 오는데 8분이 걸린대잖아요. 비트 속도로 오는데. 가장 가까운 별나라도 갈 수가 없어요. 이게 비트 속도로도 못 갑니다. 그런데 극락세계 불보살은 순식간에 갔다 온대잖아요. 순식간에 분신을 놔둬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매 속에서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르마리로는 헤아릴 수가 없는 세계입니다. 그래서 불식현재하고 그걸 모르면은 헛수고 마는 거예요. 수행한다 하지만은 우리가 에고식으로 하면은 전부 위법이에요. 고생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도리를 알고 하면은 훨씬 낫죠. 그러면 염념보리 염념미타인데. 그렇잖아요. 그걸 모르고 하면은 고생만 하고 30년 앉아도 못 깨쳐요. 이 신심명 법문해주는 스님들도 거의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그 다음은 원동태어하야 무흠무여언을 원만하게 태어본 같아서 이지러짐도 남음도 없거늘. 우리 마음 자리를 이 허공에 많이 비유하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진짜 마음 자리는 허공보다 큽니다. 이 가없는 허공이 그 우리 원각에서 나온 겁니다. 상주 진심에서 나왔어요. 거기서 다 이 우주 만유를 들었다 냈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육조 스님은 하기자성 능생만법이라 해갖고 이 자성이 어찌 만법을 낸 줄 알았으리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자성이 만법을 냈다니까요. 그 믿어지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걸 도저히 못 믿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전도몽상으로 사니까. 우리가 이 우주 속에 이 몸 안에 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이 자성 안에 우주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원각 안에서 이 가없는 허공이 벌어졌다는 거거든요.
그 육조스님 이제 오도송을 보면은 학이자성 본자 청정일이요, 학이자성 본불 생멸일이요, 학이자성 본자 구족일이요, 학이자성 본무동열이요, 학이자성 능색만법일이요, 이렇게 하거든요. 아까 능색만법 했지만은 뭐 응무소주 이생기심에 깨친 거는 초견성이에요. 완전히 깨친 게 아니에요. 그때는 그 금강경 구절을 듣고 그냥 식당에서 우연히 듣고 마음이 열린 거죠. 완전히 깨친 건 아니고 이제 오조 스님 문화로 들어가서 행자생활 할 때 홍인 스님이 아까 그 보리법무수 그 게송을 보고 새벽에 부릅니다. 삼경에 불러가지고 저기 장막을 치고 1대1로 금강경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금강경 해설해 준 겁니다. 해설해 줄 때 응무소주 이생기심에 크게 깨쳐버려요. 뭔지 모르지만 마음은 열렸는데 확실하게 깨쳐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학이자성 본자 청정이려 이렇게 게송이 나온 겁니다. 어찌 이 자성이 본래부터 청정한 줄 알았으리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 다음에 학이자성 본불 생멸이리요. 이 자성은 생멸이 본래부터 없다는 거예요. 자성은 생멸이 없어요. 그리고 학이자성 본자 구족이리요. 이 자성의 모든 게 구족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량광 무량수죠. 이 자성 안에 무한한 광명, 무한한 생명, 무한한 사랑, 무한한 행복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 자성 안에. 근데 우리가 이걸 못 깨닫다 보니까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이자성 본무 동열이요 이렇게 합니다. 이 자성은 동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는 움직이고 있고 모든 게 그냥 무상한데 이 자성은 동요가 없어요. 그래서 의상스님은 불해부동 명의불이라 했잖아요. 그죠? 옛부터 이름 없는 그 부처는 움직임이 없어요. 부동불이거든요. 그래 부동심이 바로 신심입니다. 일심이고요. 그 다음 구절은 양유치사하여 소위 불여라. 진실로 취하고 버리는 까닭에 그러므로 이해하지 못하다. 우리가 이제 이 무엇을 취하려고 하고 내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거든요. 두 가지로. 좋은 거는 땡기려고 하고 싫은 거는 밀어내려고 하거든요. 거기서 갈등이 생기고 충족이 안 되면 고통이 오고 하거든요. 전부 이분법입니다. 이게 나라는 게 있고 이 객관세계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우리가 몸과 생각을 나로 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나눠져 버리는 거예요. 주관과 객관이 둘이 아닌데 주관과 객관도 나뉘죠. 나뉘 너니 벌써 나뉘잖아요. 다 갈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분법의 세계에 사니까. 근데 근본은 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둘이 아니라는 뜻도 그치면 안 되고 불이 불일이라 해갖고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려 버려요. 이 수행하는 사람은 또 불이에 또 치우쳐요. 공에 치우치고 둘 아닌데 치우쳐. 그러다 보니까 현실 생활을 못해요. 적응을 못합니다. 구도자들이. 그래서 한송한 스님들 보면 다 비참하게 살잖아요. 적응을 못합니다. 왜? 불이에 치우쳐 있으니까. 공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근데 진짜 불이법문은 불일불이에요.
아니, 내가 이걸 가려니.
그래, 공과 중, 공에도 머물지 않고 우리 현상계 가에도 머물지 않고 중도에도 머물지 않아요. 그게 일심상간인데 이제 그게 진짜 중도 제일이제죠. 중간이 중도가 아니에요. 공에도 머물지 않고 가에도 머물지 않고 중도에도 머물지 않아요. 중도 제일이제. 헷갈리잖아요. 그죠? 어디도 머물지 않아요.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말과 생각이 들어가면 그게 착이 생겨버리잖아요. 이미지가 생겨버려요. 고정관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거의 행동을 합니다. 선사들은 행동을 하고.